앞에 타네가시마가 보인다. 오, 타네가시마는 야쿠시마랑 정반대로 길고 산이 없어. 최고 미터가 200m밖에 안 돼. 타네가시마. 타네가시마, 예. 타네가시마 도착. 배가 많이 흔들리네. 살짝 메스꺼워. <laughs> 타네가시마 시시마시마시마시 항구 도착. 타네가시마 우주센터에 도착했는데 3분밖에 안 남았어. 으아, 늦었다.
오, 니뽕 우주센터다, 우주센터. 와, 타네가시마 우주센터거든, 여기가. 여기서 하루에 3대 있는 이 우주센터 투어가 있어, 버스 투어. 그거를 예약해놓고 지금 스쿠터를 존나게 밟아서 겨우 쫓아왔어. 탈 수 있을 것 같아.
ていただきます。まず最初に向かいますのはロケットガレージという建物です。こちらには打ち上げ中止となった本物のロケットの機体などが保管されておりますので、
먼저 그 로켓, 진짜 실제는 로켓인데 이 로켓들은 이제 발사가 중지됐던 로켓인가봐. H2.
見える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これはデザインのためにオレンジ色に色を塗っているのではなく、外側に吹き付けた断熱材が徐々にオレンジ色に時間とともに変色をしている。そしてそのままの状態で、この断熱材むき出しの状態でロケットの打ち上げを行うために、日本のロケットは全体的にオレンジ色というふうにしております。使い捨てのロケットというふうに呼ばれております。ロケットを打ち上げられた後、いらないところを使い終わった部分を切り離しながら、どんどんどんどん自分の体を軽くしながら飛行を続けていきます。宇宙空間へ行きまして、大気圏の影響を受けなくなると、この人工衛星を守っていた衛星フェアリングという部分もあります。全て切り離されて地球上へと落ちてくるんですが、落ちてきたロケットの機体は基本的にそのまま非常に重いですので海へ沈んでいくんですが、先端のフェアリングと呼ばれる部分だけは構造上海に浮いてしまうとしておりますが、この程度の大きさになっておりますが、実際にはほぼもう原型同様な大きさのままで海上に落ちてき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断面も見えておりまして、中がこう蜂の巣のような構造、ハニカム構造という構造になっておりまして、こうすることで、より軽くより強くという性能を持っていると言われております。このようにこちらでは、ロケットの機体、それからエンジンなど主にロケットの部品等をご紹介しておりますが、一つだけ実際にまた皆さん触っていただけるのが、今。
오, 엔진. 아쉽게도 이 안쪽에는 관람을 못하긴 하네. 볼 수 있는 건 여기서가 한계야. 오, 저기 1단 추진 로켓. 오, 어마어마하구만. 오, 옆에 보이는 게 2단 페어링 부분. 그리고 마지막 앞에 보이는 게 페어링.
오, 그리고 위성 모사체 로켓이랑 1단 로켓이랑. 오. 예. 이게 실제로 이 JAXA 일본에서 발사하려다가 실패라기보다는 중지된 로켓들을 이렇게 전시해 두는 거니까 의의가 엄청나지. 오, 살아있는 로켓이었어. 죽어있지만 살아있는 로켓. 바이바이 H2 로켓. 닫아버리네. <laughs> 으아, 좀 더 엄청 천천히 보고 싶어서 물고 뜯고 맛보고 싶었다. 로켓이야, 로켓. 저기 우주로 날아간다니. 실물인 거잖아. 저기 우주로 날아갈 수 있는. 오호. 관계자 출입 금지 구역이야. 관광버스라도 검사하면서 들어가네.
それでは、最後の見学場所、総合司令塔へと向かっていきます。バスが移動しまして、組み立て棟へ向かって、今進んでいるというような状況です。こうして間近で正面からご覧いただくと、またその大きさ十分お分かりいただけるかと思います。この組み立て棟の扉、ギネス記録にも認定された世界一大きな扉なんですが、実は扉1枚の厚さというのも非常に厚くて、だいたい2.5メートルほどあると。
오, 타네가시마 우주센터야. 이게 아까 봤던 H2 로켓 모형. 여기는 H3 로켓이네. 얘도 퇴역했지. 끝나기 한 10분, 15분 남았어. 오, 이런 분위기야. Welcome to space. 우주에 요코소. ISS인가? 아닌가? 키보 아니야? 아, 실험 모듈이야? 오. 아, 여기 있네, ISS. 오. ISS에 붙어있는 일본 모듈, 키보. 오. 각종 배치들. 오, ISS. 오, 이렇게 생겼구나. 키보가 연구 모듈이지. 오, 키보. <laughs> 생각보다 되게 넓은데? 이게 실물 크기인가? 오, 생각보다 되게 넓은데? 진짜? 이 둥둥 떠다니면은, 와, ISS 모듈. ISS. 러시아가 지금 헛짓거리에서 위기에 처했지.
아, 일본 키보 모듈이 엄청 컸구나. 미국 애들 거보다 거의 그만한 크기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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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 오, 위성도 있어. 무슨 위성인지는 설명 읽을 시간이 없어. <clears throat> 이것도 위성 아니야? 설명 읽을 시간이 없어. 이렇게 돼 있네. 나도 각종 위성들은 잘 몰라. <laughs> 세계의 로켓이래. 다른 건 몰라도 일본이 미국하고 소련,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나란히 설 수 있지. 오, 로켓의 엔진이다. 오, 강력한 엔진. 오, 거대한 버니어. 오, 이게 실물 크기인 거겠지? 결국 로켓 엔진에도 터빈은 돌려야 하기 때문에 터빈을 어떻게 가장 효율적으로 돌리냐가, 뭔지 모르지만 까리하구만. 대충 2단 연소 사이클 해가지고 터빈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돌리는 일본의 신기술 뭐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예, 버스 투어가 역시 혜자였어. 버스 투어는 실제 발사 중지된 로켓도 보여주고, 뒤 동작, 실제 로켓 장소도 데려다주고 했으니까. 게다가 여기 타네가시마 우주센터도 군데군데 많이 있거든. 그제 둘러보려고. 되게 평원이야, 대평원이야. 와, 돌도 있고, 바이크 잘 서 있네. 급해가지고 자동차 있는 데다 세우고 왔어. <laughs> 타고 좀, 예, 타네가시마. 전망대까지 와봤어, 전망대. 전망대가 저 위에서 보는 전망대가 아니라, 여기 바람이 엄청 부는구만. 이 건물 하얀색 계단식 건물인데, 이게 로켓을 발사할 때 여기서 주로 언론 같은 사람들이 보도를 하나 봐. 이 위에서 지금 올라갈까 말까 심히 고민 중. 안 올라가기로 했어. <laughs> 안 올라갈래. 너무 너무 높아. 계단이 너무 높아. 딴 데 이제 작은 로켓 발사되는 거기는 자유관람이 가능이니까 거기로 가보자고. 전망대 너무 높네. 계단이 살인적이었어.
오, 해안가가 엄청 크구만. 차 뒤에서 따라와. 먼저 가시지 왜. 그러니까 먼저 가라니까. 미끄러질 뻔했잖아. 예, 타네가시마 우주센터. 와, 우주센터. 여기가 로켓 발사장이네. 여기도 소로켓 발사장. 지금은 안 쓰는 곳. 예전 작은 로켓 발사할 때, 타네가시마에서 맨 처음 로켓 발사할 때도 여기서 했었나봐. 가장 작은 로켓 발사할 때 쓰던 크레인인가봐. 이걸로 세워서 발사했나보지. 아무것도 없어, 주변에. 다 해체하고 건물 몇 개만 남은 것 뿐이야. 예, 타네가시마 우주센터 소발사장. 여기 너무 매력적인 곳이야. 아무것도 없지만 우주 발사하는 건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지만 그거 하나만으로 매력적인 곳이지. 로켓을 쏘는 곳이라니. 예, 타네가시마에서 민간인이 둘러볼 수 있는 건 딱 이 저기하고 계단 존나게 높은 저기하고 관람 박물관하고 내가 지금 뒤에 서 있는 이 다 없어진 로켓장.
그리고 진짜로 로켓을 발사하는 곳은 저기 저 멀리 있거든. 이제 저 곳을 들여다보는 전망대를 가자고. 아, 오늘 날씨 좋아졌네. 비 다 맞을 각오하고 있었는데. 여기도 잘 보이네, 전망대. 여기가 아까 봤던 그 로켓 이렇게 세우는 데, 조립하고 이렇게 세우는 곳. 그리고 이 탑들이 발사대. 저 탑이 발사대 역할을 하는 건 아니고 발사하는 곳. 오, JAXA의 현 발사대다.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훨씬 잘 보인다. 일정기까지 보이는 것 같은데? 저 일정기 아니야? 아님 말고. 오, 날이 좋아져서 다행이야. 저기서 이제 일본의 로켓이 우주로 가는 거지. 방탄. <laughs> 예. 타네가시마 오면서 이 JAXA, 로켓 발사대는 꼭 한번 와보고 싶었어. 일부러 야쿠시마에서 일정 내가면서 온 보람이 있었다. 로켓도 보고 타네가시마도 보고. 예, 파란 하늘 타네가시마 로드. 야하! 지도 보는 겸에 풍경, 타네가시마 개깡촌 풍경. 도로에 개들이 너무 많아. 씨발, 개를 피할 수도 없고. 내가 죽인 개도 한 네다섯 마리 돼. 예, 타네가시마.
어디로 가야 돼? 너무 많이 온 것 같은데 또? 예, 타네가시마. 와, 안 더워서 좋다. 해가 넘어가려 그러네. 내가 다음으로 온 곳은 <clears throat> 치쿠라는 이와야 라는 동굴에 있는 곳이야. 해변가에 치쿠라는 이와야 이렇게 있어. 이번에는 여름적인 노래가 나오네. 다리에 물집 잡혀가지고 걷기가 힘드네. 갔다가 어디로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어. 아따, 바다 깨끗해라. 동굴이 저 뒤편에 나 있나? 오, 치쿠라는 이와야가 무슨 바위인가 했더니 난 완전 동굴이네. 물 떨어지고 있고. 들어가도 되겠지? 안 돼. 뭔가 발, 개짱구 있어, 개짱구. 오, 동굴이야, 동굴. 동굴이야, 완전 동굴이야, 동굴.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하, 아, 아, 어. 와, 프라이빗 비치. 아무것도 안 보였어. 이거 뭐야? 돌이야, 진흙이야? 돌이야, 돌이야, 돌. 무너질 염려는 없겠구만. 와, 씨, 깜짝이야. 아무것도 안 보였어. 저기도 뭔가 개구멍이 있어. 아, 끝에 빛 보여, 빛. 지나갈 용기 쳐다보죠. 라이트 끼고. 이게 뭐야? 이 동굴이. 오, 신기하다. 오, 오, 프라이빗 비치야. 뭔가 무서워. 파도 소리가 엄청 울려가지고. 안돼, 안돼. 좆대, 좆대, 좆대. 나 물집 터졌어. 와, 깜짝이야. 파도 치는 소리야. 펑 때리는 게. 뭔가 무서워. 여기 빨리 떠야겠어. 신기하긴 한데. 에이, 동굴에서, 파도 동굴에서 물도 떨어지고 위에서 이게 바닷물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파도 소리 때문에 너무 무섭다, 이거. 진짜. 예. 치크라는 이와야. 오, 이런 데가 있네. 명소긴 했네. 피. 오, 그 동굴로 뒤로 나가면 될 것 같아. 오, 동굴이었어, 동굴. 응. 뒤에, 꼬맹이하고 수영하고 있어가지고. 아, 치크라는 이와야. 생각보다 더 볼만했는데, 깜짝 놀랐어. 난 좀 더 밝은 분위기인 줄 알았는데. 좀 더, 아, 이제 마지막으로 저녁 먹을 곳 들리면서 한 곳만 더 가면 오늘 일정 끝이다. 아, 비 맞은 거 다 그대로 입고 있었는데 그대로 다 말랐네. 팬티까지. 와, 타네가시마. 망글로브 숲인데 해가 져가지고 역광 때문에 잘 안 보인다. 망글로브야, 망글로브 숲. 해가 지고 있어. 아따, 하늘 파랗다. 내가 마지막으로 보려고 했던 타네가시마 공항. 옛날 구 타네가시마 공항인데 폐허가 됐거든. 아따, 오늘 하늘 맑다. 아, 요이라이키라고 써있어. 타네가시마 구 공항이거든. 애니메이션의 배경이 되기도 했던. 와, 여기 풀 묵어져서 앞까지 못 가겠다.
오, 해가 진다. 와보고 싶었어. 날씨도 좋으니까. 타네가시마 공항. 예, 타네가시마 구공항. 이제 점심, 저녁은 뭘로 먹지? 뭐 별 먹고 싶은 게 없어서 편의점에서 그냥 때우려고. 저 노을 볼 만한 데가 있을까? 갑작스럽게 갈 수 있을까? 시간 내에 노을 지는. 하늘이 너무 예쁜 게. <laughs> 예.
오늘 하루를 끝마치러 일몰을 보러 왔어. 비치야, 비치. 엄청 길어서 나가하마라는 이름인가봐. 예, 타네가시마 1일차. 그래서 끝. 타네가시마 내일 다시 야쿠시마로 돌아가기 때문에, 딱히 이제 타네가시마를 볼 시간이 없어. 아, 불타오른다. 아직 완벽한 해가 지진 않았지만, 완전히 떨어지면 이제 뭐 완전 어두워지면은 나 운전해야 되니까 여기서 만족. 자, 타네가시마의 이 서쪽에 해지는 걸 꼭 보라고 한 애니 캐릭터가 있어서, 아니 선착장에 앉아 있는데 꼭 해지는 걸 보라는 거예요. 와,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와, 집에 가면서 안 찍을 수가 없었어. 해가 거의 다 들어갔나봐. 난 집에 다 도착했어.